자전거 고를 땐 이 영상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초경량 풀카본 자전거로 산을 정복해보세요. 혹시 산을 오를 때 무겁고 둔한 자전거 때문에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셨나요? 변속기 성능이 부족해서 주행이 매끄럽지 않아 답답했던 적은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블리츠 풀카본 이십구 인치 스램 SX 십이 단 산악 자전거가 그 답입니다. 이 모델은 풀카본 프레임 덕분에 겨우 십일 점 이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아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스램 SX 십이 단 변속기는 다양한 지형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보장하며 강력한 내구성으로 안전한 산악 모험을 함께합니다. 이제 이 자전거와 함께 새로운 모험을 떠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산악 라이딩을 즐기는 여러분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을 소개합니다. 무겁고 내구성이 부족한 자전거로 인해 힘들었던 기억, 이제는 옛날 이야기입니다. 인피자 MTB 자전거 제쓰리 XT 이십사 단 풀카본 이십칠 점 오 인치와 함께라면 더 가볍고 효율적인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자전거는 고급스러운 풀카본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이전보다 훨씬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며 장시간 라이딩에도 피로감을 덜어줍니다. 또한 탁월한 내구성을 갖춰 험준한 산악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여러분이 꿈꾸던 최상의 산악 라이딩 경험, 이제 인피자 MTB 자전거와 함께 새로운 세계를 탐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엠티비의 세계에 스마트하게 입문해보세요. 자전거를 처음 시작하실 때 조립이 복잡해서 걱정되셨나요? 아니면 무겁고 다루기 힘든 자전거 때문에 포기하고 싶었던 적이 있으셨나요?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전한 주행을 원하신다면 스마트 자전거 테트라 MTB 이천이십사 년 모델이 딱입니다. 초보자도 쉽게 조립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복잡한 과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알루미늄 프레임 덕분에 무게가 가벼워져 이동과 운반이 한결 수월합니다. 게다가 삼십 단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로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이 모델과 함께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보세요.